삼삼칠일 번님께서 보내주신 문자인데요. 종목은 카카오이고요. 매수가가 육만 사천 원에 비중은 이십 퍼센트 부탁해요라는 문자를 보내주셨습니다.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오늘 종가가 오만 육천 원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일단 작년 말부터 올해 초까지에는 살짝 반등세가 좀 나오다가 다시 이월 달부터는 조정이 좀 이어지고 있고요. 특히 최근에 또 네이버랑 주가 흐름이 굉장히 엇갈리고 있는데 카카오는 일 분기 실적이 안 좋았고 네이버는 또 좋았던 부분 때문에 더 걱정이 되실 것 같습니다. 전문가님, 카카오 어떻게 좀 볼까요?
사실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서 더 알아주는 기업이죠.
네, 네, 음, 그쵸?
상대적으로 네이버보다. 네이버는 이제 글로벌 진출을 계속해서 어, 카카오보다 이미 앞서서 해나가고 있기 때문에 기업 가치를 조금 더 인정받는 것 같고요.
음, 네.
카카오 주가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 년도에 사실 높은 상승률을 보였었던 이유가 아이피오 때문이거든요.
음.
자회사.
음.
그래서 카카오뱅크라든지 페이, 어, 이쪽 종목군들이 상장한다는 소식으로 인해서 사실 높은 상승률이 나왔기 때문에 카카오는 사실 기대감으로 움직이는 성장주라고 보시는 게 좋습니다.
네. 음.
그리고 이제 유월 에프오엠씨가 이제 또 다음 달 다가오잖아요.
네.
점도표도 이제 계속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은데 어, 지금 전반적으로 시장에서 금리 동결로 갈 가능성이 높다고 하고요.
음. 음.
어, 지금 빠르면 연내 금리 인하까지 갈 거라는 전망치도 나오고 있죠.
네.
그래서 만약에 올해 뭐 말 내지는 내년 초부터 시작해서 금리 인하로 가게 되면은 그 자금들이 성장주 섹터로 당연히 흘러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음.
그러면은 주가에서 선반영이 돼서 이런 카카오 종목군들 긍정적으로도 수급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거든요.
음.
더군다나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자회사들이 여전히 많긴 한데 그중에서 한 곳인 또 올해 연초에 굉장히 좀 그 뜨거운 감자로 부상했었던 어, 엔터사죠. 에스엠. 네, 에스엠을 또 인수를 했기 때문에 카카오 엔터테인먼트의 연내 아이피오 상장 추진 소식까지 더해진다면은 역시나 주가 부양 효과 충분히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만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의 비중이 이십 퍼센트라서 이 이상으로 굳이 비중을 늘리실 필요는 없을 것 같거든요.
음.
그래서 단기적으로 지금 추세상 어, 오만 삼천 원대 구간대만 잘 지켜준다면 오히려 저점을 높이는 모습이 지금 나와주지 않을까라고 기대가 좀 되는 부분이고요. 주가가 떨어진다고 해도, 예, 오만 삼천 원 아래로 떨어진다고 해도 바로 물타기는 하지 마시고 조금 더 시간을 두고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유만 있으시다면 하반기까지 그냥 묵직하게 들고 가시는 전략으로 진행을 해보시라는 조언을 드리고 싶고요. 어, 지금 구간에서 만약에 반등을 주게 된다면 올해 구간에서는 칠만 오천 원에서 팔만 원 구간까지는 충분히 상승 여력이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어, 종목에 대해서 너무 조급함 없이 좀 천천히 들고 가시는 전략으로 진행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그 사이에 또 지루하잖아요. 종목 보유하다 보면 소액으로 주쌤이 드리는 단기 종목군들, 트렌디한 종목군들 같이 매매 병행하시면서 진행해 보시라는 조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음. 네, 카카오 그래도 좀 천천히 보유하는 전략 제시해드렸습니다. 이제 연준에서 금리 인하 가능성도 거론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성장주의 주가에 긍정적일 것이다라고 전망해 주셨고요. 올해 한 칠만 오천 원에서 팔만 원 정도까지 상승 기대해 볼 수 있다는 부분 참고하시면서 전략 세워보시면 좋겠습니다.